자, 여러분 오늘 열한 시가 되었으니 하나님 앞에 예배 올려드릴 텐데요. 팔월 이십구일 어, 줌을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예배 시작하면서 우리 또 다 같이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하기 원합니다. 하나님만 영광받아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의 모습을 통하여서 기뻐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하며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여러분 첫 번째 찬양 하나님께 올려드릴 텐데 내 안에 부어주셔서, 다들 알고 있는 찬양이죠. 율동을 통하여서 또 가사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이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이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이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아멘. 자, 여러분, 우리 사도신경함으로써 다음으로 믿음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면서 함께 믿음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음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올릴 텐데 여러분, 나의 피난처 예수라는 찬양 알고 있나요? 우리 이번 찬양은 율동이 아닌 가사만 나오니까 가사에 집중하면서 하나님한테 꼭 입술로 찬양하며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교회 위하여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교회 위하여 써주세요. 주님 교회 위하여 써주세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아멘. 우리의 피난처 되신 예수님만을 찬양합니다. 자, 우리 설교 말씀 들을 텐데요. 말씀 듣기 전에 잠시 함께 기도함으로 마음을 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주님, 이 시간 우리 아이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이 시간 성령님 도와주시사 이 시간 말씀을 마음으로 받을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자, 여러분 오늘 말씀 들을 준비 되었나요? 자, 오늘의 설교 제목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제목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어요. 아멘. 자, 오늘 함께 은혜를 나눠볼 텐데 우리 성경 구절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에서 칠 절 말씀인데요. 여러분, 오늘은 성경책을 펼치지 않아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전도사님이 다른 버전으로 우리말 성경이라는 버전으로 한번 말씀을 준비해 봤는데 이 시간 화면을 보면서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말한다. 누구든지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니고데모가 예수께 물었습니다. 나이가 들어 늙은 사람이 어떻게 다시 태어나겠습니까? 태어나려고 어머니의 뱃속으로 다시 들어갈 수 없지 않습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말한다. 누구든지 물과 성령으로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육체에서 난 것은 육체이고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다. 다시 태어나야 한다라고 말한 것을 너희는 이상히 여기지 말라. 아멘. 자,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어, 여러분들 어떤 외국인이, 자, 한번 상, 상상해 보세요. 어떤 외국인이 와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물어보았다고 가정해 봅시다. 당신은 어느 나라 사람인가요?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할 건가요? 자, 그렇죠. 저는 누구? 대한민국 사람입니다. 저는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겠죠. 자, 방금 여러분이 대답한 것과 같이 또한 전 세계에 사는 다양한 사람들은 저마다 각, 각자만의 어, 이렇게 나라가 있습니다. 각자만의 나라가 있습니다. 그런데 친구들, 우리가 이렇게만 생각하면 어, 우리는 그저 이 땅에 속해서 살아가는 사람들 같아 보입니다. 그죠? 하지만 성경에서는 우리의 존재를 조금 다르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자, 우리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말씀인데요. 여러분, 화면에 집중해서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우리는 그곳으로부터 구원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립니다. 아멘. 자, 즉 성경에선 우리가 어디에 속해 있다고 하죠? 맞습니다. 바로 하늘에 속해 있다. 바로 하나님 아버지와 영원토록 함께 살아갈 그 나라, 천국에 속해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땅에서 그저 한 나라의 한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것 같지만 사실상 성경에서는 뭐라고 이야기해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어디에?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들이라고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그냥 들어가고 싶다고 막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면 좋겠는데요. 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을 성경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거듭난 사람이 되어라. 아멘. 자, 거듭난 사람이 되어라 라는 이 말이 어떤 뜻인지 우리 조금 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지난 시간에 우리는 물이 포도주로 변했던 어떤 사건이었죠?
가나의 혼인잔치 사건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 놀라운 표적을 통해서 제자들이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믿게 되었다고 저번 주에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자, 예수님이 이렇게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이러한 때에 한 사람이 있었는데요. 당시에 바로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이 예수님의 소식을 또한 듣게 되었습니다. 자, 니고데모를 성경에서 보니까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바리새파 사람들 중에 이 사람은 바리새파라고 적혀 있습니다. 또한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또한 두 번째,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느냐? 유대 공회의 지도자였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즉, 이 니고데모라는 사람은 하나님의 율법을 잘 지켜 행했던 사람이고 또한 그것을 사람들한테 가르치는 종교 지도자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런데 그런 니고데모가 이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아마 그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 곧 하나님의 아들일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이러한 믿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니고데모가 모두가 자고 있는 한밤중에, 모두가 자고 있는 한밤중에 예수님께 찾아와서 예수님께 질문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쯤에서 우리 도전 바이블 성경 퀴즈 한번 해볼 텐데요. 자, 여러분 성경 퀴즈입니다. 오늘의 퀴즈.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그는 예수님을 뭐라고 불렀을까요? <laughs> 자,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처음 딱 만나자마자 그는 예수님을 뭐라고 불렀을까? 자, 위대한 자 또는 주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호칭은요, 여러분, 매우 존경하는 인물이나 또는 대단히 위대한 스승을 부를 때 극존칭으로 이 용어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어, 전사님이 이를 통해서 니고데모가 아마도 어, 예수님을 향해서 겸손한 마음을 보이고 있는 것이고 또한 예수님을 얼마나 좀 사모했는지, 하나님의 아들인 메시아를 얼마나 사모했는지 조금 짐작해 보았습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 사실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찾아와서 여쭤보고 싶었던 질문이 있는데요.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님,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이것을 묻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것을 아시고 이렇게 대답하셨는데요. 요한복음 삼 장 삼 절과 오 절, 우리 아까 같이 함께 읽었었죠? 전사님이 읽어줄게요. 바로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말한다. 누구든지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오 절에 누구든지 물과 성령으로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는데요.
자, 여러분 조금 더 상세히 살펴볼게요. 여기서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또는 물과 성령으로 태어나지 않으면 이라는 이 말은요, 다른 말로 해서 거듭나다라는 말인데요. 자, 거듭나다 무슨 뜻일까요? 바로 다시 태어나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거듭난다라는 것은 죄로 죽었던 우리의 이 영혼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적으로 다시 새 사람으로 태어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의 말을 들었던 이 니고데모가 근데 이 말을 듣자마자 어떻게 생각했냐면, 어떻게 사람이 다시 태어나서 다시 엄마 뱃속으로 들어가서 또 태어날 수 있는가, 이런 식으로 예수님한테 묻는 거예요. 결국 뭐죠? 이 어, 니고데모는 예수님이 말한 이 거듭남에 대한 진정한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인간이 다시 태어나야 한다라는 의미가 어떤 뜻인지 몰랐는데 예수님이 그 말씀을 알려주셨습니다. 자, 거듭난다라는 말은요, 우리의 이 육체가 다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자, 우리의 이 육체가 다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진정으로 믿고 그 믿음으로 바로 우리의 영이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의 이 영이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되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자, 여러분, 근데 우리가 성경에서 보면 우리가 원래는 뱃속에서부터, 어머니의 뱃속에 임신 중에 있을 때부터 어떻게 되었다고요? 나는 분명히 죄 가운데 태어났습니다. 내 어머니가 죄 가운데 나를 잉태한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 우리는 원래 태어나면서부터 죄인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아무리 많은 돈과 뭐 지식과 명예가 있다 할지라도 죄라는 것에서 우리는 벗어날 수 없는 그러한 존재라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부분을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우리를 위해 오셨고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로 너희가 거듭나야 한다라는 것이죠. 자, 여러분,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질문했었죠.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하면 들어갈 수 있나요? 정답은 바로 예수님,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사람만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마음에 모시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가 이미 되었습니다. 어떻게 할 수 있냐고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자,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그리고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그러나 그분을 영접한 사람들, 곧 그분의 이름, 누굴까요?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권세를 주셨습니다. 자, 다음으로 고린도후서 말씀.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누구 안에요? 예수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옛 것은 지나갔으니 보십시오. 새 것이 되었습니다. 결국 이 말씀들이 뜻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오직 예수님을 믿는 자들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고 또한 거듭난 백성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제부터 예수님을 잘 믿으며 살아가야 됩니다. 예수님, 예, 어, 여러분들 자, 잘 보세요. 그냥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잘 믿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럼 예수, 그러면 이렇게 질문할 수 있겠죠. 전도사님, 예수님을 잘 믿는다는 것이 무슨 뜻인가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삼고 그분만을 섬기면서 오직 예수님만을 어떻게 해요? 오직 예수님만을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것이랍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예배하는 이유는 바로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예수님께 영광 올려드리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여러분, 우리의 삶의 주인은 우리 자신이 아니라 누구라고요? 예수님임을 이 마음으로 믿은 다음에 주님이 부르실 때 거듭난 사람으로서 하나님 나라에 모두 들어갈 수 있는 우리 귀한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잘 믿고 오늘도 또한 한 주간도 말씀 가운데 믿음 가운데 예수님 굳게 붙들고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마침으로써 전도사님이 대표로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말씀을 함께 들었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예수님을 정말 잘 믿게 하여 주시옵시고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헌금송 부를 텐데요. 나는 예배자입니다. 함께 부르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로 예배자인 것을 기억하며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인 줄 믿습니다. 자, 헌금을 위하여서 전사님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주님, 우리 아이들이 귀한 헌금과 예물을 주님 앞에 드렸습니다. 이 제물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한 주간 동안 살아가면서 우리가 주님께 시간을 드리고 마음을 드릴 수 있는 또한 그러한 귀한 마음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사 또한 귀한 이 예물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자, 여러분, 우리 오늘은 성경 암송 말씀을 한 주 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말씀 암송을 쉬도록 하고 무엇보다 오늘 들었던 설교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면서 한 주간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우리 광고 함께 들어보고 주기도문하고 예배를 마칠 텐데요. 자, 거의 매주 같은 광고지만 그래도 귀를 쫑긋 세워서 함께 들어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 예배도 우리 줌으로 함께 만나는데요. 오늘도 함께, 오늘도 일찍 들어와서 기도로 예배를 준비하는 우리 친구들 너무나 자랑스럽고 감사하고 또한 축복합니다. 자, 우리 다음으로 코로나야 떠나가라. 계속해서 코로나가 심해지고 있죠. 하지만 우리는 믿음을 누구에게 둔다? 하나님께 둔다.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혹여라도 마음에 두려움이 찾아온다면 우리 가족들을 위하여서 하나님께 간구하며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세 번째 광고인데요. 줌 성경 통독 안내입니다. 자, 우리 신청한 친구들의 명단을 전사님이 적어봤어요. 이렇게 일곱 명의 친구들이 적어, 어, 신청해 주었는데 전사님이 이번엔 특별히 우리 친구들 어, 이, 어, 줌 성경 통독 신청하는 친구들한테 책자를 하나 만들어 봤는데 이렇게 우리말 성경 잠언이라는 책자를 만들어 봤어요. 전사님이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친구들한테 어, 명단에 있는 친구들한테는 보내줄 테니까 우리 다음 주부터 정해진 시간과 또 안내사항을 통하여서 함께 귀한 은혜 나누면 좋겠, 좋을 텐데 더 상세한 내용은 우리 부모님들을 통하여서 전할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기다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건영이 아빠가 주셨어요. 네, 맞습니다. 자, 네 번째 소식인데요. 마지막 소식입니다. 오늘도 예배가 마치고 나면 선생님들과 귀한 성경 읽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이 영의 양식을 또 먹으면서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아멘. 자, 우리 마지막으로 주기도문 함으로써 하나님께 이 예배를 올려드리면 좋겠습니다. 함께 주기도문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예수님만 사랑하면서 예수님만 믿으면서 승리하는 우리 친구들에게를 기도하면서 또 다음 주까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우리 반별 모임 가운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예수님을 만나 새롭게 변화됐나. 예수님의 사랑을 온몸으로 고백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입술, 간절히 기도하는 두 손, 예배의 자리로 달려가는 발, 맘 다해 온몸으로 기뻐해.